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새폰 같은 갤럭시노트20, 노트20 울트라 중고폰을 17만 1350원에 만나보세요. 톡톡폰에서 엄선한 리퍼폰으로 당일 발송. 특별한 혜택 놓치지 말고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갤럭시노트 2 256GB 공기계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32% 할인 혜택으로 부담없이 구매하고 30일 무료 반품 기회까지. 선물용으로도 훌륭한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삼성 갤럭시노트20 브론즈 색상 A급 자급제 리퍼폰을 ABC 모바일에서 만나보세요. 정품 케이스와 필름 부착, 평생 보증까지 제공하며 256기가 넉넉한 저장 공간을 18만 9,780원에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최상급 상태의 갤럭시노트20 울트라 중고폰을 20만원대에 만나보세요. 특S급 미스틱그레이 색상으로 톡톡폰에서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삼성 갤럭시노트20 브론즈 특S급 자급제 리퍼폰을 ABC 모바일에서 만나보세요. 필름 부착과 정품 케이스, 평생 보증까지 훌륭한 상태의 노트 20을 합리적인